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엘에이 다저스와 피츠버그 파이어리츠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충격적인 초대형 트레이드 시나리오, 그리고 그 중심에 선 김혜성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슈퍼루키 폴 스킨스를 데려오기 위한 조건으로 김혜성이 다저스의 트레이드 카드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과연 이 트레이드는 현실화될 수 있을까요? 김혜성의 가치가 얼마나 높아졌는지, 그리고 그의 미래는 어떻게 전개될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최근 미국 현지 언론을 중심으로 엘에이 다저스와 피츠버그 파이어리츠 간의 초대형 트레이드 가능성이 본격적으로 제기되면서 메이저리그 전체에 엄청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다저스의 내야수 김혜성이 있습니다. 그는 지금 트레이드 카드 중 핵심 자원으로 꼽히며 다시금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저스 전문 매체 다저웨이는 지난 이십이일 다저스가 피츠버그의 슈퍼루키 폴 스킨스를 영입하기 위한 트레이드 패키지 시나리오를 심층적으로 분석했습니다. 이 매체는 김혜성이 즉시 메이저리그 전력에 투입 가능한 트레이드 자원이라며 스킨스 영입을 위한 대형 트레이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평가했는데요. 폴 스킨스는 이천이십삼 년 MLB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로 피츠버그에 지명된 이름만 들어도 엄청난 기대를 모으는 슈퍼루키입니다. 백구십칠 센티미터의 큰 키, 안정적인 경기 운영 능력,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강속구와 정교한 제구력을 모두 갖춘 초특급 유망주 투수죠. 그는 이천이십사 시즌 스물세 경기에서 백삼십삼 이닝을 소화하며 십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육공, 삼진 백육십 개, 볼넷 서른두 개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남기며 내셔널리그 신인왕에 올랐습니다. 심지어 기자단 투표에서도 전체 서른 표 중 스물세 표를 싹쓸이했을 정도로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죠. 올 시즌도 여전히 강력합니다. 열 경기에 등판해 육십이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삼 승 오 패, 평균 자책 이 점 사사, 탈삼진 예순아홉 개를 기록 중입니다. 하지만 이런 초특급 유망주조차도 피츠버그가 장기적으로 보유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미국 현지 언론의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스피엔의 간판 기자 제프 파사는 피츠버그가 스킨스를 팀의 중심으로 삼고 재편하려는 의지를 내비쳤지만 구단주의 자금 운용 정책상 장기 계약은 현실적으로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결국 스킨스는 시장에 나올 수밖에 없다. 즉 트레이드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이에 따라 다저웨이는 다저스가 스킨스를 데려오려면 구단이 자랑하는 최고 유망주 세 명과 함께 즉시 활용 가능한 메이저리거 야수 한 명을 포함한 대형 패키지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즉시 전력감 야수로 김혜성이 거론된 것입니다. 매체는 김혜성을 최근 이 년간 부진했던 제임스 아웃맨보다도 피츠버그 입장에서 훨씬 매력적인 트레이드 카드라고 강조했습니다. 김혜성은 올 시즌 메이저리그에 데뷔한 뒤 빠르게 적응하며 눈부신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열여섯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칠일, 십사 안타, 일 홈런, 오 타점, 구 득점, 삼 도루, 출루율 영 점 사일팔, 장타율 영 점 삼팔육을 기록하며 공격 전반에서 높은 생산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저스는 유망주 자원이 풍부한 구단이기 때문에 김혜성을 포함한 전략적 트레이드는 충분히 실현 가능한 시나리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다저웨이도 시즌 중반에 이루어지는 대형 트레이드의 조율은 쉽지 않다며 신중한 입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혜성이 스킨스 트레이드의 핵심 카드 중 하나로 거론된다는 사실 자체가 그의 존재감과 현재 다저스 내 입지를 상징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특히 트레이드 데드라인이 다가오며 다저스가 원하는 선수를 얻기 위해 일부 선수를 시장에 내놓을 수 있다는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김혜성은 그중 하나로 언급됐습니다. 김혜성은 다저스와 삼 년 보장 천이백오십만 달러, 플러스 이 년 옵션 포함 최대 이천이백만 달러에 계약한 지 아직 일 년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트레이드 루머가 도는 것은 그만큼 김혜성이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는 방증이죠. 게다가 그는 마이너리그 거부권도 없고 평균 연봉도 메이저리그 평균 수준이라 트레이드 시장에서 매우 매력적인 선수입니다. 가성비 면에서도 뛰어난 자산이라는 것이죠. 물론 트레이드는 한 팀만 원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 구단도 받아들여야 하죠. 그렇기 때문에 다저스가 김혜성을 내놓는다고 해도 트레이드가 성사될지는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김혜성이 트레이드 루머에 오른다는 사실은 그가 충분히 탐나는 자원이라는 걸 의미합니다.
특히 김혜성은 토미 에드먼의 부상으로 오월 사일 전격적으로 메이저리그에 올라왔고, 당초는 에드먼 복귀 시 마이너 복귀가 유력했지만 성적으로 모든 전망을 바꿨습니다. 그의 활약은 다저스 구단에도 깊은 인상을 남겼고, 결국 에드먼 복고와 동시에 크리스 테일러를 방출하는 파격적인 결정을 내리게 만들었습니다. 김혜성은 현재 메이저리그에서 예상 이상의 공격력과 주력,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수비에서도 경험이 쌓이면서 점점 더 활용도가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저스는 그를 테일러, 에르난데스, 로하스 등 계약 종료를 앞둔 선수들의 후계자로 낙점한 상태입니다. 심지어 스프링 캠프 초반부터 김혜성의 타격폼을 수정해준 것도 장기적 활용을 염두에 둔 조치로 해석됩니다. 이러한 점을 감안하면 당장 트레이드를 단행할 급한 상황은 아니며 현실적으로 김혜성의 잔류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엘에이 다저스와 피츠버그 파이어리츠의 초대형 트레이드 시나리오 속에서 김혜성 선수는 핵심 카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과 잠재력은 이미 메이저리그 전체가 주목하고 있으며 이번 트레이드 루머는 그의 존재감을 다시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죠. 앞으로 트레이드 마감일이 가까워질수록 협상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김혜성 선수가 어떤 선택과 길을 걷게 될지는 많은 팬들의 관심을 모을 것입니다. 김혜성의 미래를 함께 응원하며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